제주도 면세점에서 이거 르라보를 사왔어요. 오늘은 이거를 뿌리고 나가겠습니다. 오늘도 출근합니다. 왜 이렇게 많이 왔지? 저는 친구 만나서 밥 먹고 카페 가서 편집하려고요. 오늘부터 제주도 브이로그 시작해야 돼요. 이거는 거의 내가 보려고 올리는 거여가지고 여행 갔다 온 거 해놓으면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핑크 바지 입고 가보겠습니다. 예쁜 가방 메고 갈 겁니다. 돈가스 대신 그렇게 골랐어요.
좀 뭔가 막 한국식 그런 국물 우동이 훨씬 내 취향이긴 한데, 어,
튀김 우동? 반, 반 쪼개 먹자. 미안, 내가 한 개라고. 납작우동.
하다가 또 밥 먹고 그러고 있는 거야. 그거는 제 아빠 보니까 딱, 딱 그 정도만 숙제 더 하면 오늘 끝날 것 같아. 진짜. 어.
아, 편집 하러. 어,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코로, 코로나, 코로나 절대 안 걸리시려고요?
아, 소독 한번 하려고요. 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오늘 바지 자랑 좀 해주세요. 동생이 아주 극혐했다고.
수야가 극혐한 제 바지, 아수라 바지예요.
아, 역시 반반. 바지 백 점 드리겠습니다.
하면 이거 뭐지? 한 통에 막 만 오천 원 이러는데 내가 막 한 통에 음.
맞아.
오, 헬시 조명받고 있어 지금 뒤에서. 이건 내 거고. 어, 그거는 파스타.
이것은, 이게 너의 것이야.
맞아. 이것은 내 거다. 헉, 카드도 들어가는 게 진짜 있네?
어, 한번 끼.
짜잔. 하고.
어머나, 나는 핸드폰이 까만색이라 그런지 되게 안 어울리는 느낌이야.
예쁜데?
딱인데 딱.
어, 이거 카드 빼도 괜찮아.
아, 나도 카드 있는 거 할걸.
아, 솔직히 내게 최고야. <laughs> 핑크잖아, 얘들아.
야, 삐. 어, 마음에 든다, 이거.
핑크색길 잘했어.
아니, 핑크 공주세요? 나의 선물이야. <laughs> 배송비 채우려다가 돈 더 썼어.
이렇게 보니까 내 거 진짜 조그맣다.
그니까.
응.
와, 드디어야, 이거. 드디어 끼웠다.
어, 너무 마음에 들어. 야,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
<laughs> 잘가, 기대연.
음, 집.
어디가? 집?
집에서 책 가지고 가려고.
아, 아, 잘가, 잘가.
네. 얘들아, 연락할게. 조심히 가.
얼굴 안 나오게 찍는 중.
맛있긴 한데.
어.
야, <laughs> 반은 버려.
아니, 너네 먹으라고. 온다, 온다.
아차가.
차가워, 차가워. 갔다 왔을 때 비워져 있으면 좋겠다. 엎질르지 않고.
경계.
목말랐나 봐. 배터리 없어. 저희는 파스타를 먹으러 왔는데 배터리가 <laughs> 없네.
그거 다 잘 안 먹어서.
아, 진짜?
나 밑에 거 먹어.
까치오 페페 맛있겠다. 트레파 스튜? 무슨 맛일지 진짜 궁금해. 맞네. 실내야 해서 아니요, 고향으로. 핸드폰으로 찍어야지. 짠하자. 완전 맛있어. 어때? 달지도 않고 새콤하지도 않고. 너무 잘 골랐다. 우리 가을에도 화이팅 하자.
벌써 가을이. 되게 세 개를 시킬 수가 없었네. 자리가 없어.
붙여주시는 거 아니야, 갑자기?
여기 그때 길이랑 셋이 갔던 그 집이랑 느낌이 비슷해. 딱 깔끔하고 레몬 샤베트 먹은
어디지? 아, 나이스 타임 투.
어. 분위기와 조명.
거기 엄청 넓었잖아.
그치?
이렇게 오늘은 화요일이고 요즘 정말 너무 힘드네요. 가볼게요. 아, 절로 가야 되는데 비둘기한테 길막 당했어.
이 채널도 같이 나오구나.
이것은 음, 광주요라는 잔인데요. 광주요 소리잔. 귀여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소리도 나요. 이쪽에 보시면 술이 많은데 어, 주류업체에서 주는 소주잔에다가 마시기가 싫더라고요. 이제 저도 집에서 혼술하는 감성을 느끼고 싶달까? 돈 주고 좀 이쁜 잔을 처음 사봤어요. 술맛 나겠구만. 이거 어떻게 씻어? 올영세일 사치 부리지 않고 진짜 필요한 것만 샀어요. 이것은 헤어 트리트먼트. 이거 꼭 필요해서 저 다 썼거든요. 사보았고 이것도 세일할 때 사놔야지. 에센스. 이거 저 진짜 아낌없이 뿌리거든요. 그러지 않으면 머리가 견딜 수가 없어. 견딜 수 없는 것 같아서 저 시월에 단발로 머리 잘라버리려고요. 이것도 클렌징 워터 다 써가지고 원 플러스 원. 그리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우리 레오제이 오빠가 공동 개발? 레오제이 공동 개발. 이 비플레인 녹두팩. 제가 팩은 그 러쉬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coughs> 다음은 이거 당근 패드. 이거 엄청 유명하잖아요. 얼마나 좋은지 저도 한번 써보려고요. 그리고 제가 진짜 삼십 개는 넘게 쓴 것 같아요. 저는 이걸 기분에 따라서 볼륨 앤 컬 쓰거나 롱 앤 컬 쓰거나 둘 다 좋아요. 근데 꼭 이거여야 돼, 이 색깔. 이게 진짜 안 번지거든. 한올 샤프 브로우 클래식 그레이가 저는 색깔이 좋아요. 아이라이너인데 저 원래 클리오 것만 썼었는데 약간 요즘 연한 아이라이너를 하는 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전 진한 게 좋은데. 이거는 메이블린 모브 핑크 컬러고요.
오, 이뻐. 요렇게. 근데 화장하고 발라봐야겠다. 지금 입술에 뭐 막 발라놔가지고. 안녕. 이거 오늘 온 거? 아, 오늘 뜯은 거. 하고 자려고. 뭔가 웃기다. <laughs> 여기 좀 앉아있어야지. 이 스위스 요거트 구매하는데 성공했어요. 이것 때문에 시켰어. 티는 짧고 바지는 자꾸 내려가서 자꾸 배가 보이려고 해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갔다 올게요. 오늘 또 알바에 가고 있어요. 이거 씨 이십 분.
아이고, 먹고 싶은 거 실컷 사도 어, 잘하셨습니다. 아, 그게 사람 재미. 하시면 오천오백 원 나오시네.
네.
봉투는 괜찮으시죠?
네.
예. 예, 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친구 동생이 소금빵을 만들었다 그러는 거예요. 요 근처 사는 친구인데 제가 하나만 달라니까 진짜 준다고 해요. <laughs> 친구 동생 주려고 이제 뭘 좋아하는지 몰라서 그냥 이렇게 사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 개쩔었는데 받으러 <laughs> 가고 있어요. <laughs>
아, 짜자.
아, 뭘 좋아할지 몰라서 애기 줘.
아, 애기 중에.
애기.
고생했어. 밥 먹었어?
안 먹었어. 이거 먹으려고.
빨리 와서 먹어.
애가 길. 너 내일 뭐하냐?
고생했어. 나 내일 아침 골프 가.
잘 먹겠다고 꼭 전해줘.
아, 알았어.
너무 고맙다고.
아, 다음에 또 발, 발전된 거 준대, 성우가.
야, 몇... 어, 진짜?
어.
오케이. 응. 어떻게 소금빵을 만들지?
아, 너무 덥고 배가 고프네요. 내일만 일하면 이제 추석인데 좀 먹어볼게요. 반 이상. 친구 동생이 만든 소금빵. <gasps> 어? <laughs> 귀엽다. 이거 분식 그릇. 초록색 너무 식상해가지고 색깔로 너무 귀여운 요런, 요런 접시. 이거는 내가 생각했던 그거는 아닌데 느낌이 완전 달라요. 근데 그냥 써야지 뭐. 제가 또 이런 납작한 접시가 없어가지고 예쁘다. 누구야? <laughs> 아, 이 저희 제주도 같이 갔던 이 역시 재밌어. 제 최애캐들. 작년까지만 해도 씻고 나오면 잠이 싹 깼었는데 늦잠을 잤어요. 거울 왜 이렇게 더럽지? 빨리 가야 됩니다. 점심시간에 신당동을 왔어.
가끔씩 갔다가 떡볶이를 곱창 이렇게 가끔씩 가서 먹는데 갈 때마다 올라. 그 곱창만 사고 순대는 마트에 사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거든. 근데 지금 곱창 저는 셀카 찍는 거야?
아니요, 이 앞치마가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운동 갔다가 편집하려고 했는데 충전기를 안 들고 나간 거예요. 그래서 다시 집에 와갖고 충전기를 챙겨서 지금 다시 나갈 건데 그렇습니다. 아, 그래도
압구정에서 일한 지 얼마나 됐어? 얼마나 됐다 그랬지?
작년 삼월부터 했어.
아, 얼마 안 했구나.
오빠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아?
뭐라는데? 저기 고등학교 졸업하고 알바하고 있대. 출장샵에서.
야.
혹시 만남해 본 적 있어? <laughs> 이래. 뭐라고? 어? 아니 그거랑 다르지. 그거랑 다르지. 아버님 명절 그냥 모르는 사람이었으면 어? 전화했지.
어, 채원이 후레쉬. 이렇게 입고 나갈 거예요. 오늘 연휴 일요일인데 저의 조카, 조카 넘버 식스가 계시거든요. 우리 공주님이 어, 우리 엄마 집에 온다고 해가지고 제가 또 공주님 오시는데 가야 되니까. 어. 감사합니다.
뒤통수만 봐야 되는 거니?
뒤통수만 봐.
또? 귀여운 얼굴을 보여줘.
또 원숭이랑 또 뭐 봤지?
아, 나 조금만 소화, 나 지금 배가 찢어질 것 같아.
네, 퍼드릴게요. 아닌가?
아유, 잘 먹네, 서아. 아유, 아유.
맛있게 드세요. 너무 많아? 아, 이 안에 있어? 알겠어.
이모가 여기 예쁘다 보니 나.
이거 먹을게. 이것도 있지. 이건 두 개다. 뭐가 더 예뻐? 요게 더 예뻐? 요거는? 아니야? <laughs> 알겠어. 얘 이름이 뭐야? 토끼?
음, 걔 이름은 부들토끼야. 부들부들거려서.
부들토끼야? 원한다면 한 입 줄게. 한 입 먹어볼래? 아, 아니야? <laughs>
서서 아이스크림 다 먹었어? 이제 배불러? 아니야, 더 먹을 거야?
음. 음. 응? 아까 없어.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아까는 없어. 다 먹었어. 서아가 다 먹었잖아.
음. 엄청 많이 먹어.
이모 할머니 보여줘봐. 너 왜 그래?
이모가 관리할 줄을 모른다, 애를.
일라. 일라.
난 다 먹고 한 번 닦아주려고 했지.
돌아.
이거 답답한가? 바스락거려서?
우리 아, 요즘 나는 맨날 엄마 돈 있어? 돈 줘. 이러고 카드 가져가. <laughs> 요즘 애들은 카드.
여기 좀 오랜만이다, 그쵸? 열한 시에 집에 가고 있어요. 건조기 돌려야 돼가지고. 아, 너무 많이 먹었나 봐. 소화가 안 돼서 죽겠어요, 지금.